안녕하세요. 김어준입니다. 지난 1월 공수처가 채상병 수사 외압 사건 관련해 국방부 조사본부 관계자의 휴대전화를 압수수색했는데, 해병대_수사단이 이미 수사한 사건을 국방부 조사본부가 재검토해서 어떤 결론을 내놔도 신뢰받기 어렵다는 텔레그램 내용이 발견됐습니다. MBC에 따르면 이에 조사본부 관계자들이 재검토를 거부하자 이종섭 당시 국방장관이 조사본부 책임자를 불러 직접 재검토를 명령했다고 합니다. 국방장관의 직접 지시가 구체적으로 드러난 겁니다. 그래서 급히 호주 대사로 피신시킨 거 아닙니까? 김어준 생각이었습니다.